안녕하세요, 피노키오팩토리입니다. 어, 오늘 여긴 어디냐면 어, 우성이라는 좀 구축 아파트입니다. 뭐 아무래도 평수가 조금 너무 적다 보니까 뭐 효율적인 공간을 좀 활용하는데 좀 집중을 했고요. 어, 작은 집일수록 공간 활용을 잘하고 공간 분리를 잘 해줘야 조금 더 뭐 쓰임새 있게 집을 만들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현관부터 조금 말씀드릴게요. 현관은 일단 뭐 현관 도어는 교체하지 않았고, 일단은 뭐 도어 클로저라든지 도어 락 이런 거 이제 교체하면서 오래된 도어 치고는 충분히 쓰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마감되어 있고요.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필름 마감에 무문선, 출입구부터 뭐 무문선, 도배 무몰딩을 적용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센서는 이 인치 사이드 배치에서 이 인치 마감을 했는데 이 인치고, 센서 같은 경우는 이제 하부 티 파이브랑 같이 엮어서 이제 히든 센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이쪽은 신발장이에요. 신발장인데 손잡이 없이 그냥 터치로 도어를, 도어 개방하는 형식이고, 뭐 양쪽 다 터치 도어로 열려요. 그리고 차단기함은 안쪽에 있는데 점검구 박스 만들어서 저희가 차단기함 배치했고요. 이쪽도, 이쪽도 마찬가지로 뭐 신발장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런데 책을 따로 배치하거나 이럴 데가 없어요. 그래서 어, 중문을 선택하는 대신에 오른, 왼쪽에 이제 책장 겸 수납장을 시공을 했습니다. 자, 중간 미드웨이는 책, 책이 들어갈 수 있는 높이로 맞춰서 속 내경은 삼백오십으로 해서 여기는 자주 보고, 자주 볼 수 있는 책들을 비치하는 공간으로 만들었고요. 안쪽에는 네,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밑에는 이제 세 칸 정도 뭐 만들었고, 위에는 두 칸 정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책 및 뭐 다른 잡수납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일단은 뭐 평수가 좁고 복도가 좁기 때문에 군더더기가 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무문선을 강력히 추천해 드렸고요. 어, 도어도 다 슬라이딩 도, 도어 적용을 했습니다. 자, 보이시는 거는 문 위쪽에 분절홈이랑 이쪽에 이제 보드 면에 분절홈인데 사실은 어, 다른 데들은 조금 더 넓게 분절홈을 팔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요게 너무 이제 넓게 보이는 게 싫기 때문에 제 손톱 보시면 얘 한 실제로 했을 땐 한 이 밀리미터, 저희가 삼 밀리미터 띄운 건데 뭐 도드라지게 눈에 띄진 않아요. 그래서 같이 이제 패턴을 맞추기 위해서 문 위쪽도 마감을 쳐놨고, 뭐 기존에 이제 이쪽도 안방 출입구 있는데 이쪽까지 무문선 마감을 쳐서 뭐 보이시는 대로 상부 쪽에는 도배 마감인데 사실 도배 마감으로 보이는 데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다 상부 몰딩 다 없고 이제 하부 쪽에 육 전짜리 걸레받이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튀어나와 있는 기둥에 예를 들어서 걸레받이라든지 몰딩이 얘를 타고 돈다면 요건 마감이 조금 저는 너무 깔끔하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피노키오에서는 무조건 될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기둥 같은 경우 몰딩이 안 타고 도는 형식으로 무조건 마감을 끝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좀 불을 한번 좀 켜볼까요? 일단은 현관은 히든 센서라 지금 제가 이렇게 가면 같이 들어오는 게 눈에 보이시죠? 그래서 복도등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렇게 있고, 맨 밑에 건 이제 여기 세탁실 들어가는 입구인데, 세탁실은 뭐 가구로 히든 형식으로 마감을 쳐놨어요. 조명 들어오니까 더 이쁘죠? 어, 거실 및 발코니 뭐 이런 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한 가지, 자, 조금 더 집이 좁죠? 조명이 많이 없어야 예뻐요. 그런데 그래서 보면 이쪽에서 현관까지 쭉 비치고 이쪽에서 한 라인 봤으면 좋겠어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딱 비치면 조명이 일자로 수평이 딱 저 앞에까지 복도까지 일자로 수직이 맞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라인은 부대적인 조명이 없어요. 이렇게 정렬을 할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정렬 배치해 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합니다. 여기저기 조명이 있는 것보다. 원래는 이쪽으로 와보세요. 현관에 이렇게 히든 센서가 들어가 있는데 이쪽 벽으로 몰면서 사이즈가 나오면 같이 맞추고 싶었어요. 근데 얘를 조금 요만큼 빼고 얘를 이쪽으로 조금 더 들였다면 같이 일자로 맞췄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안쪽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얘가 너무 이제 삐딱하게 한쪽만 너무 치우쳐 있는 효과가 날 것 같아서, 일단 원래는 현관부터 같이 맞추고 싶었지만 현관은 센서 등이 여기서는 스위치로 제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현관 쪽에서는 맞추는 걸 저희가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현관에서는 뭐 이 인치로 저렇게 해서 두 개에서 밑으로 이제 밑에 쪽으로 조명을 비추는 형식이고, 여기서부터는 들어오면서부터 조명이 일자선이, 일자선상이 딱 맞아요. 그래야 들어가면서부터도 깔끔한 느낌이 나요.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될 수 있으면 좌우 대칭이라든지 선을 맞췄으면 하는 뭐 이런 게 있어요. 사실 여기 지금 이 인치 두 개 뚫은 것도 얘도 사실 넣을까 넣지 말까 좀 고민했었는데, 이쪽에서 조명 네 개 한쪽에 몰아놨고 이쪽에는 티비 들어가고, 그래도 사이드 쪽에 뭐 이렇게 포인트로 두 개 정도 뚫어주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뭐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메인 조명을 끄고 이쪽에 주방 쪽에 조명을 꺼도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이제 박스에 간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티비 보고 저녁 때 뭐 편하게 생활할 정도의 조도는 기본적인 조도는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명은 배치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좁은 평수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우리 평수도 좁은데 뭐 굳이 시스템 에어컨까지? 저는 좁으니까 시스템 에어컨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어, 공간이 사실은 스탠드 에어컨 하게 되면 저쪽 코너든 왼쪽 코너든 오른쪽 코너든 뭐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면적을 잡아먹어요. 근데 천장이 내려와서 나는 싫다, 저 정도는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오히려 좀 적은 평수일수록 시스템 에어컨을 해서 바닥 면적을 더 많이 쓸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주방이 조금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냉장고 식세기 뭐 이런 부분 절충해서 일단은 냉장고는 클라이언트 분하고 많이 협의를 해서 육백짜리 투도어 이렇게 냉장 냉동 있는 작은 냉장고를 배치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인덕션, 식세기, 싱크볼 요렇게 들어가, 요렇게 들어가고, 개수대, 개수대는 팔백육십 볼 백조 걸로 해서 좀 크게 넣었어요. 그래서 좌, 좌우 이제 조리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조대리석 엘지 거를 십이 티 마감하고 저희는 목찬넬 기본이고요. 레일은 블럼, 네, 네, 요거 얘도 블럼, 네. 어쨌든 저희는 블럼 레일을 기본으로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망장, 일반 수납이에요. 여기는 이제 다른 난방 분배기라든지 이런 게 세탁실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이 그래서 좀 용이하죠. 여기는 일반 수납. 네.
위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수납을 보시면 돼요. 천장에서는 상부에 이제 몰딩 surrounding 없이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 띄운 것 같아요. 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마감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수납. 수납은 작은 평수 이 정도면 충분하고, 여기 후드고 여기는 이제 사실 작은 공간 버릴 수 없어서 이렇게 마감했고, 위쪽에도 냉장고장 위에 기본적인 수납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거실 쪽으로 조금 침범을 한 건데, 거실 쪽으로 침범해서 저쪽에는 이제 매립, 반매립 형식으로 티비 들어가고, 이제 맞은편으로는 작은 소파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뭐 거실로 활용할 수 있는 티비를 보고 간단히 활용할 수 있는 충분한 면적이 아닐까. 확장을 할까 아니면 뭐 폴딩을 할까 고민하시다가 제가 일부러 폴딩 하시라고 했어요. 어차피 날개벽이 철거가 되는 구조가 아니고, 뭐 날개벽이 있으면 뭐 개방해서 쓸 때 폴딩 확장이 돼 있어도 사실상 굉장히 많은 면적을 쓸, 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렇게 여름에 개방을 해 놓으면 조금 더 뭐 넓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여기도 마루로 꼭 해주세요 이러시는 분들인데, 뭐 저는 강추 드리지 않아요. 마루 같은 경우 이제 뭐 썩을 수도 있고, 뭐 아무리 외벽에서 잘 한다 그래도 단열하고, 뭐 저희가 기본적으로 단열하긴 하는데 그렇게 한다 그래도 사실상 이게 좀, 어, 오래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폴딩부는 무조건 타일로. 그래서 기본 베이스는 일단은 이렇게 같은 톤을 맞춰서 시공을 하시는 게 훨씬 깔끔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여기는 보시다시피 여기 다 저희가 단열재가 다 들어가 있어요. 기존 저희가 샤시 교체한 게 아니고, 샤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거에 이제 wrapping 마감하고, 어, 필름 마감한 건데, 이쪽에는 외부 실리콘이라든지 이런 건 좀 노후돼서 다시 다 작업을 했고요. 어, 대부분 여기 천장을 만들거나 뭐 아니면 도배에서 조명을 빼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여기가 굉장히 직부등이 필요하거나 굉장히 밝아야 될 필요는 없어요. 발코니고 이 개방해서 쓰면 내부에서 다 보이는 데기 때문에 저희는 폴딩 틀 접으면 항상 이렇게 안쪽으로 간접 박스 만들어서 그냥 뭐 티파이브를 넣어서 이렇게 간접으로 할 수 있는 뭐 이런 형식으로 시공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굳이 도배를 하지 않는 이유는 여긴 발코니에요. 발코니니까 수명이 짧은 도배보다는 도장 마감이 낫겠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다 wrapping으로 마감 쳐서 따로 부음을 몰딩이 돌아가는 곳은 없습니다. 아, 여기 진짜 근데 여기 너무 좋다. 그죠? 어, 내가 했지만 너무 좋은 것 같아. 딱 요거 열으면 그냥 개방돼 있는 그냥 뭐 이런 거. 그리고 얘는 어, 난 너무 작은 평수에 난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너무 제한을 잘한 것 같아.